친구들 안녕. 헤이지니의 지니예요. 친구들, 오늘은 지니가 여름 휴가를 맞아서 섬으로 놀러 갈 거예요. <laughs> 신난다. 오! 바다다. 오, 바다다. <laughs> 날씨도 엄청 엄청 좋네.
아하!
와! 누구세요?
누구냐 넌? 정체를 밝혀라!
저는 나쁜 사람이 아니라 헤이지니 지니인데요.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좋았어! 나의 동료가 되라!
동료요? 네, 동료. Hello. 그런데 여기는 도대체 어디예요?
여기는 쥬라기 월드다.
쥬라기월드? 그러면은 무시무시한 공룡이 있는 건가요?
당연하지! 하지만 여길 얼른 빠져나가지 못하면 나처럼 300년 동안 살게 될 거야.
네? 300년이요? 아이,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 여기를 빨리 빠져나가요.
좋았어! 그럼 나를 따르라!
따르라!
우야! 이하!
오, 깜짝이야! 오! 무시무시한 공룡이에요. 태어나서 공룡 처음 봐요.
나는 너 때문에 더 놀랬어.
미안해요. 와, 무서워요.
아, 걱정하지 마. 얘는 여기서 나랑 200년 동안 살아온 친구라고.
네? 200년이요?
아, 헤이! 여기는 내 새로운 친구. 인사해.
안녕. 아, 난 지구에서 왔어. 안녕.
반갑대.
<laughs> 우와, 세상에나 아기 공룡도 있어요.
얘는 태어난 지 얼마 안 되네요.
아기 공룡이면 한 3살?
한 40년?
네? 아, 안녕하세요.
이하.
여기에는 공룡이 어딨어요?
여기 있잖아.
응? 어디요? 안 보이는데요?
아이 참, 위에 보라고 위에.
위에? 와, 깜짝이야!
우와, 공룡의 얼굴이, 아니 공룡의 다리가, 아니 공룡의 목이 엄청 길어요.
신기할 것도 많다. 배고프니까 빨리 가서 밥이나 먹자.
네, Let's go.
Let's go!
까꿍. 그런데 여기서 도대체 뭘 먹어요?
아이, 기다려봐. 내가 여기서 살아온 이유. 짜잔!
우와, 이거는 공룡알?
아니, 달걀.
아, 그랬구나. 전 괜찮아요. 드세요. 저는 따로 챙겨온 게 있어서.
와, 두 개 됐다. <laughs> 근데 그게 뭐야?
아, 이거는 엄청 달달하고 맛있는 초콜릿 바예요.
우와, 그럼 나도 그 달달하고 엄청 맛있는 거 한 입 먹어봐도 될까?
뭐? 좋아요.
아이, 고마워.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이럴 때가 아니야. 날이 어두워지기 전에 여기를 어서 탈출해야 된다고.
네?
Let's go!
고! 우와, 날이 어두워졌어요. 무서워요.
여기는 아주 무시무시한 공룡들이 살고 있는 곳이야. 잘못하면 우리가 어! 하고 잡아먹힐 수도 있다고.
네? 잡아먹힌다고요? 안 되는데! 그럼 어떡하죠?
자, 이거라도 입어. 너 지금 너무 튀어.
아, 네, 알겠어요. Hello. 자, 어때요?
아, 그래도 잡아먹히진 않겠네. 그래도 조심해야 돼.
네, 알겠습니다.
가자. 자자자자자. 쟤는 스테고사우루스야. 아주 아주 무시무시한 공룡이지. 제 꼬리에 맞았다가는 저 멀리 날아갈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꼬리로 맞으면? 아이고, 무서워라. 네, 조심할게요.
아, 다 온 것 같은데. 여기쯤이었는데 분명히.
어디에요?
깜짝이야. 왜요? 왜요?
인도미누스가 자고 있어.
인도미누스? 인도미누스가 뭐예요?
티라노사우루스랑 랩터랑 합쳐진 무시무시한 공룡이라고.
그럼 어떡해요? 쟤를 끝이에요.
그럴 리가. 눈치채기 전에 얼른 도망가자.
네. 어디서 헬기 소리가 들려요? 살려주세요!
여기요!
살려주세요!
여기요!
여기에요! 여기!
여기에요! 여기!